야, 덤벼.
야, 너 뒤에 버튼. 됐어. 잘 되는군.
너무 빨리 물리는 거 아니야?
너무 빨리 울린다고? 아, 이거 많이 늘려놓은 건데 이거. <laughs> 좀 더 느리게 해야 되나? 좋아! 준비가 되었어, 운터.
좋아, 너 빨리 서, 빨리.
완벽해.
돌풍을 가득 꺼내고 날 봐.
좋았어. 한가득 꺼냈어. 널 보면 안 되지.
TNT가 설치되면
아, 바닥을 볼 거야. TNT가 설치되면은 TNT를 너한테 보내서 널 죽일 거야.
TNT를 밀어내. 그렇지. 가자.
어. 으아!
으아! 안 돼!
죽어라! 안 돼! 오지마! 오지마!
안 돼! 돌풍 놨었어!
가라! <laughs> 돌풍구를 여러 개 꺼내놨어야지.
아니
어? 나 정도는 준비해놔야 될 거 아니야, 운터. 어?
돌풍 여러 개 꺼내놨는데
어.
마우스 고정이 안 돼.
야, 근데 너 왜 살았냐?
안 죽던데?
오케이, 연습 게임 했다.
아, 나 이거 키보드 이거 마우스 고정이 안 돼. 이거 테이프 고정시켜놨는데 이거.
아, 그 치사하지, 그거는. 치트키지, 그거는.
간다.
어.
어?
아, 뭐해, 깜짝이야. 버튼을 누른 게 맞아?
뭔데?
무시요. 아, 터졌다.
<laughs> 아,
<laughs> 터졌어. 이슈가 있었고요.
자, 준비해.
아! 야! 죽어라, 운터!
아, 야, 이 마우스 고정이 안 돼!
죽어라! 뭐야! 종이 여러 개 올렸어, 운터!
어?
죽다! 나무 버튼이 돌풍구에 눌렸나봐! <laughs> 어?
아, 큰일 났네. 이거 돌풍구를 바꾸는 게 기술이 너무 없는데.
어, 휠 돌려, 휠.
아, 너 천재야?
어, 휠 돌리면 되지.
<laughs> 천재였네.
당연한 거 아니야? 야, 준비됐냐?
I'm ready, I'm ready. I love myself, mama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막 I'm ready.
여기, 잠깐만, 눌렀어. 으아! 죽어라, 운터! 안 돼! 마우스! 어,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은데?
오! 오!
어.
오!
아, 휠을 돌렸는데 실수로 이거 빈 공간에 있는 곳에다가 했어.
나 알았어. 이거 TNT를 맞추면 안 되는 거였어.
아, 이거 이제 알았냐? 어?
<laughs> 바닥을 맞춰야 되는 거였어.
약간 바닥을 맞춰야 돼. 맞아. 왜?
어!
아! 눌렀어.
승부가 안 나는데?
<laughs> I'm ready.
이게 우리 연타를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 돌풍구가? <laughs>
아, 그런가? 마인크래프트 이슈 아니야 이거?
야나야야!
뭐지?
아유!
파크몬은 대화가 안 되던 넌 대화가 되는구나.
어 뭐야, 내 앞으로 왔어, 내 앞으로 왔어! 우와! 저리 가! 안 돼!
Yes!
야, 나 저항 레벨 5 걸려 있었어.
<laughs>
<laughs> 이 저항 뭐야 이거? 그냥 다시 하자.
<laughs> 파크몬은 대화가 안 되는.
아, 왜 이렇게 잘해? 아, 왜 이렇게 잘해? 뭐해? 아, 왜 이렇게 잘해? 야, 너 손가락 두 개 쓰지 마.
손가락 하나 쓰는데?
어? 아, 하나밖에 안 쓴다고?
한 손으로 마우스를 꽉 잡고 한 손으로 누르는 거야.
아, 양손이잖아.
버튼을 하나 눌러. 딱 한 손으로 마우스를 딱 잡아. 그리고 한 손가락으로 연타를 해. <laughs> 알았어. 나도 이해 못할 것 같아.
아니, 마우스가 안 돼!
네?
왜 이렇게 잘해, 혼자? 어?
<laughs> 야, 너도 잘하는 거 있어. 연타. 어? 난 리듬 게임 유저야. 와, 나 근데 한 손으로 마우스를 한 손으로 쥐고는 진짜 죽어도 못할 것 같은데. 마우스 엄청 흔들리는데. 왼손은 무조건 키보드를 두고 해볼까 한번?
아니야? 그래?
왼손은 무조건 키보드에 두고 오른손만 사용해서
오케이.
순수하게. 오케이, 좋았어. I'm ready.
아, 뭔 소리야? 나 누른다.
자, 왼손 가만히 있어. 오른손만 쓰는 거야.
자, 눌렀다. 와!
야!
<laughs> 안 맞았냐? <laughs> 이게 안 맞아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.
아, 나 돌풍을 바꾸는 거 까먹고 있었어.
아. 눌렀어.
아, 잠깐만, 나 마우스 돌아갔다, 마우스 돌아갔다. 아, 마우스 돌아갔다! 아, 마우스 돌아갔다! 안 돼!
야!
아, 마우스 나 이거 마지막 그 9번 칸에 나무 버튼 들어있었는데 나무 버튼으로 바뀌었어.
<laughs>
<laughs>
근데 이거 틱 레이트 만약에 그냥 원래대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게임이?
몰라, 그냥 연타 대결이 아니라 정확도 대결이지 않을까?
맞아.
눌렀다.
<laughs> 이렇게 쏘는 거야. 연타 이딴 거 없어 이제.
아! 그러니까 정확성 대결이야, 정확성 대결.
야! 이씨! <laughs> 잠깐!
<laughs> 아, 왜 못 밀어? <laughs>
아이 똑같잖아 이거. 내가 어떻게 밀어도 나한테서 안 벗어나 얘가.
아니, 뭐 똑같다길래 안 움직이고 있는 것 같긴 하네.
그러니까 안 움직여.
아야, 근데 얘 이거 틸레이트 들여서 안 터져 얘. 틸레이트 1000으로 터지는 걸로 돼 있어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가까이 왔냐?
몰라, 나도 터졌다.
<laughs>
<laughs>
진짜. 야, 너 왜 정확동원 빵이냐?
몰라, 나도.